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윤기옵 생일 기념으로 랜박을 한 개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. 원가는 20,000원이고 팔가는 5배 에누란 4,000원이에요. 택착 시에만 4,000원이 되는 거고 택포 시에는 8,000원입니다. 그럼 구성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게 있다면 이 랜박을 구매해주시는 분께 윤기옵 포스터가 들어가요. 윤기옵 생일이기 때문에 윤기옵 이런 포스터가 이렇게 접혀서 가는데 이렇게 접혀있기 때문에 이쪽에 조금 선 같은 하자가 있어요. 그 점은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런 포스터가 한 장 그냥 덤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제 쿠폰이 2장 들어갑니다. 이번 랜박도 최대 중복이 한 세트이기 때문에 소장하셔도 좋고 진짜 재판하셔도 그만큼 이쁜 도안들로만 들어가요. 루아님 출처 하트핀 버튼 한 세트. 아, 그리고 제가 여기는 네임펜 쓰다가 잠깐 묻은 건데 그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저랑 담용님 공동 출처, 구름님 출처, 구름님 출처, 제 출처, 유일님 출처, 전짱구님 출처. 출처들은 다 제가 따로 적어드리기 때문에 아마 거래하실 때도 쉽게 거래하실 수 있으실 거세요. 찐슈님 출처, 제 출처, 태꾸님 출처, 영웅님 출처, 애정님 출처 폴라로이드, 제 출처 폴라로이드 한 세트씩 들어가요. 애정님 출처 슬로건 멤버당 한 장씩 들어갑니다. 일반 미니 슬로건보다는 크기가 크고요. 일반 슬로건보단 크기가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. 봄날님 출처 소우즈 스티커 팩 한 팩이 들어가고요. 마지막으로 찐슈님 출처 정국업 슬로건이 한 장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원가는 20,000원이고 팔가는 4,000원인 5배 에눌 랜박 구성 영상이었고요. 구매하시는 분께는 이런 윤기옵 포스터까지 드리니까 한 번씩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